신성여고 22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2의 x거듭제곱과 3의 y거듭제곱과 5의 z거듭제곱이 같다면 5의 x분의 z거듭제곱, 2의 y분의 x거듭제곱, 3의 2z분의 y거듭제곱 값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 식, 구하려는 식을 한번 먼저 써보면 5의 x의 z거듭제곱 더하기 2의 y분의 x거듭제곱 3의 z분의 y거듭제곱이기 때문에 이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왼쪽에서 지금 5의 z거듭제곱과 지금 시작으로 있는 2의 x거듭제곱을 이렇게 같다라고 놓고 x분의 z거듭제곱을 만들고 싶기 때문에 그 양쪽에다 x분의 1 거듭제곱을 해버리면 지금 이 식은 지금 좌변에 있는 식은 5의 x분의 z 괄호 밖의 지수는 안쪽 지수랑 곱해질 거기 때문에 우변은 괄호 밖의 지수가 안쪽 지수랑 곱해지면 2만 남게 될 것이고, 같은 방법으로 2의 y분의 지금 x 거듭제곱을 계산하기 위해서 왼쪽에 2의 x 거듭제곱과 y의 지수를 갖고 있는 3의 y 거듭제곱을 갖다 놓고 지금 y분의 x 거듭제곱을 만들려고 지금 양변에 y분의 1 거듭제곱을 하여 주면 지금 괄호 밖의 지수가 안쪽 지수랑 곱해지기 때문에 2의 y분의 x 거듭제곱, 우변은 괄호 밖의 지수가 안쪽 지수랑 곱해지면 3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3의 z분의 y 거듭제곱을 계산하기 위해서 3의 y 거듭제곱을, 그리고 우변에는 5의 z 거듭제곱을 갖다 놓고 지금 양쪽에 z분의 1 거듭제곱을 계산해주면 괄호 밖의 지수가 안쪽 지수랑 곱해져서 3의 z분의 y 거듭제곱, 우변은 괄호 밖의 지수가 안쪽 지수랑 곱해지면 약분되어서 5만 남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이 값은 위에서부터 2 더하기 3 더하기 5가 되어서 그 값이 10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